Natural 커피는 이 두 개를 겸비하는 캐릭터를 저는 natural 커피로 딱 select을 하거든요. 좋은 fruity한 캐릭터는 원래 당연한 거고 natural 커피니까 아주 깨끗하고 복합적이고 clean cup 좋은 선명한 그 fruity의 note는 당연한 거고, 거기에 아주 또 화사한 floral note가 얹어져 있으면 이거다, 올해 에티오피아 natural은 이거다, 이런 식으로 select을 하는 편인데, 욕심을 부리자면 두 개를 좀 섞어놓고 싶긴 하네요. Fruity와 floral을 동시에. Washed 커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뭐 애초에 clean cup이라든지 좋은 질감이라든지 뭐 좋은 산미톤을 장점으로 꼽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를 겸비하고, 그러니까 질감이 풀어내는 body감 이런 것들이 채워주면 굉장히 좋다고 느껴요. 그래서 게데부리를 좀 더 제가 좋아했던 이유가 그런 거고요. 그러니까 질감이 굉장히 syrupy하다, creamy하다, 벨벳 같다, 그럴 정도로 그렇게 묘사를 할 정도로 굉장히 매끄럽게 풀려서 그 mouthfeel이 만들어내는 body감 자체가 입안에서 굉장히 진한 꿀물 같은 느낌처럼 입안을 코팅시켜버릴 정도로, 그 정도로 무겁지 않은데 좋은 풍성한 body감을 가지는 그런 에티오피아 washed를 선호하고 select할 때 주요 참고사항으로 두고 있습니다. Amazing floral note는 여러 가지 다채로운 꽃향기, floral note, 산미톤 이런 거는 사실 좋은 에티오피아 커피라면 응당 기대하는 거니까 그런 것들이 깔려 있을 때 뒤에 그런 질감까지 따라 붙는가, clean cup과 그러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에티오피아 washed죠. 그런 캐릭터가 딱 충족되면 이제 내가 1년 동안 blend로 쓸 에티오피아 커피는 이거다 하면서 그냥 바로 주문하는 거죠. 1년 동안 써야지, 진공 포장해놓고 1년 동안 써야지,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맛봤던 에티오피아 washed 커피 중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거 뭐냐? 지금 당장 떠오르는 샘플은 그거예요. 커피루트에서 수입했던 사미 우라가라로 washed가 진짜 독보적인 캐릭터였죠. Top of top. 그런 에티오피아 washed 커피는 정말 만나보기 힘들 그런 캐릭터예요. 정말 top이에요. Top class. 어떤 게이샤를 갖다 붙여도 절대 꿀리지 않는 가장 인상적이었던 washed 커피입니다. Natural 커피도 인상적인 게 많죠. Natural 커피가 상당히 이제 비중을 많이 차지하다 보니까 에티오피아 커피는 최근 들어서 프리징 콜라보, 프리징 커피웍스의 반티넨카 피크도 굉장했고요. 정말 굉장히 굉장했고요. 예전에 제가 에티오피아 natural 커피 하면 정말 전설이 되어버린 그거, 나무 사이로의 하로소레사 natural, 전설이 돼버렸죠. 이제 그런 natural 커피는 또 나오지 않아요. 이제 정말 솔직히 이제 그런 캐릭터가 나오지도 않고 기대하지도 않으니까 정말 말하는데, 내가 에티오피아 내추럴 커피에서 기대할 수 있는 모든 긍정적인 요소가 다 들어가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 당시에. 근데 더 기억에 남는 건 뭐냐면 백단가로 10,000원 중반대였다는 거예요. 가격이. 생두 가격이. 정말 말이 안 되는 그런 샘플이었어요. 정말 그런 커피는 왜 또 안 들어오느냐 싶을 정도로. 하로소라사 내추럴, 그거 굉장했습니다. 그것도 amazing floral note가 상당했고요.